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선택상자, 흔히 체크 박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렇게 설문 문항이 있고 여기에 맞는 내용을 체크하도록 이 앞에 뭐 네모 상자에 이렇게 체크를 하든지 뭐 이렇게 체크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설문 문항이 있으면 설문조사 파악하기가 좀 더 편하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거는 번외로요. 우리가 흔히 받는 자료는 이런 자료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여기는 그냥 네모예요. 체크 박스가 아니라 그냥 네모일 경우에 어떻게 V자를 표시를 하는지 하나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컨트롤 에프십 문자표를 열어서 여기 유니코드 문자표 여러가지 기호에 여기 V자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를 입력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는 여기에서 보면 입력에 글자 겹치기 있죠. 이 글자 겹치기에서 네모와 V를 겹친다, 뭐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이렇게 애초부터 체크를 할 수 있게 만들어지면 훨씬 편하겠죠. 자, 이러, 이럴 때 쓰는 게 선택 상자거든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내용을 다 지울게요. 다 지우고 나서 여기 입력에 보면 양식 개체가 있어요. 아래쪽에 양식 개체 선택 상자 넣기 여기 있죠. 선택 상자 넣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돼요. 사이즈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선택이 돼서 들어가게 되고요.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부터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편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자, 이 안에 내용도 바꾸고 싶고 뭐 글자체라든가 이런 걸 바꾸고 싶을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 아래쪽에 속성이 있어요. 저 위에 개체 속성이 아니고요. 아래쪽에 속성입니다. 속성. 속성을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오른쪽에 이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요 내용들이 나와요. 지금 여기 캡션 있죠? 이 캡션 부분이 제목이에요. 제목이니까 이 얘 요렇게 적고 엔터를 치면 얘로 변했죠? 얘로 변했고, 그 다음에 캐릭터 쉐입라 그래가지고 글자체라든가 글자 폰트 크기 뭐 이런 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점점점 있죠? 여기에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글자 폰트도 선택할 수 있고요. 휴먼 명조로 하겠습니다. 휴먼 명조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글자 크기도 뭐 십일 정도로 해볼까요? 십일 정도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한번 뭐 손을 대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는. 근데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 앞부분에 체크를 해 놓을 것인지 해제를 해 놓을 것인지를 나타내는 게 여기에서 value예요. value. value가 만약에 일이면 기본적으로 이 앞에 체크가 돼 있도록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보통은 비워 놓잖아요, 많이. 그러니까 value를, value 값을 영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편집하는 거는 끝이고요. 지금 이게 이제 필요하면 복사를 해서 복사 컨트롤 씨 해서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 넣으시고 그 다음에 내용만 편집을 하시면 돼요. 여기 클릭을 하면 여기에 이제는 보통이라고 적어야 되겠죠? 보통 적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아니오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통과 여기는 아니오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런 다음에 지금 현재는 편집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에가 체크가 되지 않아요. 그냥 말 그대로 편집창이거든요. 자, 이 편집창을 빠져나가는 방법이 여기 왼쪽 위에 보면 양식 편집 상태라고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하면 편집 상태에서 빠져나가게 돼요. 자, 이렇게 누르면 편집 상태에서 빠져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체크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내용을 다시 편집을 하고 싶다. 다시 편집을 하고 싶은데 얘가 클릭이 안 돼요. 그쵸? 편집창으로 클릭이 안 돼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면 입력에서 양식 개체로 들어가서 여기 양식 편집 상태 있죠? 양식 편집 상태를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을 해주면 기본적으로 편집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 이제 선택이 되죠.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선, 편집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속성을 눌러서 요 다시 편집창을 불러와서 편집을 하시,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 편집이 다 끝나면 항상 양식 편집 상태를 눌러서 밖으로 나가 주셔야지 체크 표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에서 하나만 더 하면 여기 양식 개체에서 보시면 라디오 단추 넣기라고 있어요. 이 라디오 단추 넣기, 우리가 흔히 보면 요렇게 앞에 체크하는 거 있죠. 이렇게 앞에 체크하는 거, 이것도 똑같아요. 하는 방법은 똑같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양식 편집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속성을 여시면 요렇게 기본적으로 편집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라디오 단추, 뭐 하임 스타일, 뭐 이렇게 적어 볼까요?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해서 양식 상, 양식 편집 상태를 빠져나오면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 라디오 버튼이라 그러죠. 라디오 버튼이 완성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선택상자 체크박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설문지가 만들어져 있으면 우리가 설문지 체크하기가 훨씬 편하겠죠. 이게 조사는, 조사를 받는 입장에서 좀 더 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임.